알뜰폰 시장에 진출하는 KB국민은행의 관련 업계의 시선이 모이고 있습니다. 국민은행은 계열사 연계를 통한 서비스와 파격적인 상품 출시로 고객 확보에 나서는 한편 디지털 금융을 선도하겠다는 계획인데요. 보도에 이순영 기자입니다.
국민은행이 올 하반기 알뜰폰 서비스를 시작합니다. 지난달 금융위원회의 금융규제 샌드박스를 통과하면서 가능해진 것입니다. 국민은행이 내세운 강점은 금융과 통신의 직접적인 융합. 우선 요금제 설계가 가능해져 은행과의 거래 실적에 따라 통신요금을 할인받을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KB를 거래하고 KB 채널을 거래하시는 고객들한테 저희가 거래하는 그 비용을 저희가 상세를 시켜드리는 거죠. 자녀 적금을 가입하면 자녀분이 쓰시는 적금 데이터량만큼 저희가 비용을 깎아드리는 거죠. 환전하시는 고객들은 해외 놀러 가시는 분들이잖아요. 그런 분들한테는 데이터 로밍 요금을 싸게 깎아드린다. 이런 접근이 가능한 거죠.
기존 알뜰폰의 경우 오프라인 매장과 고객센터가 부족하다는 한계가 있었는데 이 역시 은행의 온 오프라인 영업망과 고객 상담센터 등과 연계한 서비스 차별화로 기존 사업자의 한계를 보완할 예정입니다. 국민은행이 통신사와 손을 잡고 서비스를 출시한 것은 이번이 처음은 아닙니다. 지난 2003년 LG텔레콤과 손잡고 모바일 뱅킹 뱅크온을 선보이며 출시 석 달 만에 가입자 수 23만 명을 넘어서는 등 흥행을 보인 바 있습니다. 업계는 시장의 매개가 커질 것이라는 기대와 함께 경쟁이 치열해지면서 발을 뺀 홈플러스나 이마트의 전철을 밟지는 않을지 우려하고 있습니다.
당초에 이제 계획과 생각은 가지고 이렇게 접근하겠지만 실제로 이제 시장에 진입을 해서 와보면 상황이 생각했던 상황과 좀 다른 어떤 국면이 펼쳐질 수도 있는 거거든요.
금융과 통신이 융합된 혁신 서비스로 알뜰폰 시장의 새로운 전개를 마련하는 한편 차별화된 금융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팍스경제TV 이순영입니다.